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모자를 쓰고 음료가 어떤 건지 맞추는 거예요. 연습 게임 먼저 해볼게요. 너가 해볼래? 내가 해볼까?
아빠.
아빠가? 그래, 아빠 하는 거 잘 봐. 안 돼. 안 돼 쓰고. 지우가 여기에 음료수 있지?
응.
종이컵에다가 부어줘. 그래서 아빠가 이걸 먹으면서 맞추는 거야.
아빠 이렇다는 어땠어?
어떻게?
아빠도 나도 아빠도 나 주는 더야지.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 이건 아빠가 넣고 이건 지우가 넣고?
응.
아니야, 이것도 지우가 넣고 이것도 지우가 넣어봐.
응.
아빠 거는 어렵게 따로따로 해줘.
응.
지우는 하나만 하고. 어때?
알겠어.
지우가 여기서 어떤 걸 넣을 건지 두 가지 정했어?
응. 응.
엄마한테 보여줘. 그거랑 또 하나 더. 응.
그러면 여기 하나하나 넣어주면 돼.
됐어.
됐어?
응.
해볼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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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애플, 딸기.
네.
그럼 뭔데?
알려주지 말아도 했잖아.
아니야, 지금 알려줘도 돼. 정답.
초코.
초코야?
응.
초코랑 뭐야?
오렌지. 아니, 뭐야. 나 파인애플.
파인애플. 여기서는 아빠가 진 거야. 오!
무섭다.
방심했다 이거. 지우 해봤지 지우야? 연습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지우야? 그러면 지우 대 아빠랑 대결이야. 그러면 이긴 사람은 뭐 해줄까? 소원?
어.
어때? 그러면 만약에 지우가 이기면 아빠가 지우한테 소원 뭐 들어줘야 돼?
뭐야.
응?
뭐야.
없어? 아빠가 먼저 할까? 아빠가 이기게 되면 오늘 밤 아빠 발 주물러줘.
어.
잘 때까지.
응.
어때? 뭐 시작하자 이제. 엄마 왜? 하자 이제. 모자 써 줘야지. 올려. 됐어 지우야?
응.
이제 가위바위보 하자. 진 사람이 먼저 하는 거야. 가위가위보. 아빠 주먹이지.
응. 응.
지우는 뭐야?
이거.
아빠 이겼으니까 지우가 먼저 하는 거야.
응. 응.
맞다. 이거 먼저 봐. 환타, 파인애플, 초코. 이거 뭐야?
부츠나, 미용, 바나나, 따디, 오렌지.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뭐야? 그렇지. 알 수 있겠지?
응.
제 맞춰봤고. 응? 오케이, let's go. 저는 첫 번째 이걸로 할게요. 조금씩. 오케이.
앉아.
정답 뭔데?
미용, 미용.
어? 정답. 와. 박수. 엄마 박수. 오케이. 오, 지우 1대 0이야, 지우. 두 가지 넣어줘, 지우야.
왜? 이제 걷어도 돼.
먹어도 돼?
응.
와, 뭔 맛이야 또. 정답. 오렌지 바나나 우유.
네.
뭔데?
따지.
딸기야?
응.
오렌지랑 딸기였어?
따지. 응.
아. 지우 1대 0이야.
응.
만약에 지우가 이번에 맞추게 되면 지우가 이기는 거야.
응.
만약에 지우가 이번에 못 맞추면 아빠가 한 번 더 하는 거고. 어때?
맛있어.
하자. 지우 자신 있어?
응.
좋아.
다시 있지?
자신 있어. 아, 물고. 보면 안 돼, 지우야. 잠깐만. 이제 먹으면 돼, 지우야. 가자. 고!
앉아.
정답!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발. 아유.
어렵지, 지우야?
아니, 미용이야.
레몬?
5,000원.
아빠는 하나만 넣었어. 왜? 맛이 조금 독특해?
앉아.
정답!
미용.
레몬?
응.
땡! 레몬이 아니에요.
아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지우야.
다시 더 이상한데. 아유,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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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야. 이거?
아빠한테 물어봐.
아니, 하나는 좋대.
시작해.
그건 안 된다.
아직 안 먹어. 아빠.
세 개는 더 된다.
세 개?
응.
왜?
엄마도 세 개는 뒤에.
좋아. 이번에는 아빠 진짜로 진지하게 한번 맞춰볼게. 한번. 진짜 진지하게.
그거도 돼.
먹어도 돼? 잠깐만. 어디서 먹어본 건데? 소래눈 있어 없어?
응? 이거?
아니 여기에 있어?
어? 아니야.
없어?
나.
응.
네.
잠깐만. 복숭아 레몬. 아, 잠깐만. 탄산 없고. 아, 초코 아니고 바나나 딸기. 복숭아 레몬 딸기 맞나요, 지우야?
아니요.
어?
나나나.
아, 뭐야. 레몬 복숭아 바나나야?
응.
지우야, 여기서는 지우가 1대 0으로 지우가 이겼어요. 박수 지우. 지우 최고. 마무리하고 코 자자 이제. 지우야, 여기 인사하자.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지우가 이겼으니까 지우가 사고 싶은 거 사.
어.
가자.
쭉?
응. 지우야, 여기 있다. 포켓몬빵.
어? 오. 됐어?
응.
가봐야지죠. 응, 둘, 셋.